오늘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인 남성 비니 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겨울 코디를 한층 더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비니는 보온성은 물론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인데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멋진 비니 패션 이미지를 보여드리며 겨울 스타일링 팁을 알려드릴게요. 비니는 기본적인 니트 소재부터 시작해 다양한 텍스처와 색상으로 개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베이직한 블랙과 그레이 컬러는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 데일리룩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와인 레드, 머스타드 또는 네온 컬러처럼 화려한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또한 비니는 다양한 스타일에 맞춰 연출할 수 있는데요. 캐주얼한 청바지와 후드티 혹은 다운 패딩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고 포멀한 롱코트와 함께 매치하면 세련된 윈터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스키나 스노보드 같은 겨울